지난 삼월 민원 전화 테러에 시달린 김포시 공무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요. 정부가 공무원 보호를 위해 전화를 통한 악성 민원 방지 방안을 내놨는데 현장에선 실효성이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성홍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시 업무 관련 주민 갈등 사안이 게시된 한 인터넷 카페입니다. 담당 주무관부터 과장까지 성명과 전화번호가 공개돼 있고 의견을 표하고 싶다면 번호를 참조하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런 글은 공무원 이름을 이용한 조롱이나 악성 전화민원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청주시가 파악한 민원인 위법 행위 중엔 폭언이 가장 많고 여기엔 전화폭언도 포함됩니다.
대부분 전화 폭언이 많긴 해요. 많은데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가 조사를 하면은 분명 많을 텐데 피드백이 없는 거죠.
지난 이천십삼 년 정부가 주요 정책결정 공무원 실명 공개를 법제화하면서 지자체에서도 성명 공개가 이뤄져 온 건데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닙니다. 이에 정부는 이달 초 전화 악성 민원 차단 장치를 마련했는데 홈페이지 등의 공무원 성명 공개는 개인정보 침해와 온라인 괴롭힘의 원인이 되니 기관별로 공개 수준을 조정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도내 열한 개 시군도 대응에 들어가 충주시 등 여덟 개 시군이 비공개 완료했거나 전환 중입니다. 나머지 청주시, 증평군, 보은군은 내부 논의 중으로 조만간 비공개 예정입니다. 하지만 민원인이 공무원의 성명과 전화번호를 알아내 공개하고 이에 따른 민원 전화가 는다고 해서 제재할 수 있는 법적 장치는 없습니다. 공무원들은 성명 비공개는 악성 민원인에 대한 각성 효과를 줄 뿐 실효성이 부족하다며 실질적인 방지책과 대처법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기관도 좀 소극적으로 대처하지 말고 개인 공무원이 참고 견디기만 하면 된다고 그렇게 이렇게 소극적으로 대처하지 않고요. 기관에서도 업무집행 방해나 공무원들이 좀 걱정 없이 예, 일할 수 있는.
시민단체 역시 악성 민원 방지책으로 미흡하고 일반 민원인도 잠재적 악성 민원인으로 보는 시선이 깔려있다고 꼬집습니다.
비공개로 일방적으로 처리하는 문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지역사회 공론화를 통해서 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질적인 제도 마련은 물론 적극적인 공무원 행정과 민원인의 상식적인 요구를 통한 상호 존중하는 문화 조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성홍규입니다.